창세기 35장입니다. 베델로 올라가지 않고 세겜에 머물다가 디나가 겁탈을 당하고 두 아들이 수많은 생명을 무자비하게 죽인 사건 등으로 생애 최대의 위기를 맞이한 야곱은 이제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을 피하여 어디론가 도망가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가족들을 이끌고 전에 에서를 피해 도망가다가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본장에서 야곱의 역사는 사실상 끝나고 역사의 주인공은 그의 아들 요셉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델로 올라가 살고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셨다 1절에 나와 있는데요. 베델은 세겜에서 남쪽으로 30km 떨어진 곳에 있고 높이는 베델이 세겜보다 307m 높습니다. 그러므로 올라가가 사용되고 있죠. 베델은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갈 때 하나님을 만나 계시를 받은 곳이었습니다. 그는 에서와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난 후 서원했던 대로 베델로 곧장 가야 했지만 숙곡을 거쳐 세겜에 가서 땅까지 사고 계속 머물다가 디나의 간통 사건과 두 아들의 복수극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베델로 올라가서 지난날 자신이 에서에게 쫓기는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친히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던 그 하나님, 베델에서 하란까지 그리고 라반의 집에서 세겜까지 그 모든 여정에 함께 동행하셨던 그 베델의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그는 베델로 올라가는 목적을 내가 환난을 당하던 날에 내게 응답하셨고 내가 어느 곳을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볼 때 야곱의 생애는 하나님의 언약 상대자로 부름받은 베델에서 시작하여 20년간의 도피 생활을 끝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확인받은 베델로 끝났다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야곱은 먼저 세 가지를 준비하도록 명하였습니다. 너희에게 있는 이방 신앙들을 다 앞에 내버리라. 야곱이 20년 동안 거주했던 하란에는 각종 우상들이 숭배되고 있었습니다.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것을 보면 아내들과 두 여종, 함께 따라온 종들도 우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귀걸이도 부적처럼 매달고 다녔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세겜 근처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파묻었는데 그것을 깨뜨리지 않은 것은 우상에게 어떤 보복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우상을 다 버려야 합니다.
여기 기록은 이사야 45장 20절, 에베소서 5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정결케 하라. 이 말은 이방 풍습과 배교 사상에 젖어 있는 더러운 마음을 깨끗이 씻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후에 모세 율법의 결례의식, 레위기 14장 4절에 나와 있죠. 신약의 세례의식, 마태복음 3장 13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너희 옷들을 갈아입으라. 몸을 씻는 것이 회개의 생활을 의미한다면 옷들을 갈아입는 것은 구체적인 삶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옷들을 갈아입은 것은 낡고 거짓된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의와 거룩함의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기록은 출애굽기 19장 10절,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베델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야곱 일행은 무사히 베델에 도착하였습니다. 5절에서 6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겜 사건 때문에 주변에 있는 성 주민들의 분위기는 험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여주심으로써 감히 누구도 야곱의 일행을 쫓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기록은 출애굽기 23장 27절, 사무엘상 14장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야곱은 베델에 제단을 쌓고 엘벨이라고 불렀다고 6절에 나와 있는데요. 야곱이 서원한 지 30년, 가나안에 돌아온 지 10년 만에 베델에서 서원했던 것을 비로소 정확하게 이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엘벨은 베델의 하나님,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의 집의 하나님, 단순한 지명이라기보다는 야곱의 신앙 고백과 같은 것으로 과거 야곱이 가장 외롭고 두려웠을 때 베델에 나타나 위로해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하면서 붙인 이름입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어 베델의 상수리 나무 아래 묻혔다. 8절에 나와 있는데요. 드보라 뜻은 꿀벌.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노종과 함께 시집을 올 때 따라온 유모였습니다. 그녀가 어떻게 베델에 있는 야곱의 일행과 합류하게 되었는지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야곱이 장자권을 얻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리브가의 유모였으므로 어릴 때부터 각별한 애정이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때 나이는 180세 정도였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장례식 때 울었으므로 그곳은 알론바구, 동국의 상수리 나무란 뜻으로 붙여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심은 35장 9절에서 15절에 보면은 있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을 확정하셨습니다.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은 약속된 하나님의 복을 나타내는 증거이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하신 것도 그의 약속의 성취를 보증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새로운 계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곧 그에게 한민족과 무리들이 생겨날 것이며 허리에서 왕들이 나올 것이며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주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처럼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부어드리는 제물, 포도주나 독주로 드리는 제물이었죠. 출애굽기 29장 40절에 나와 있는데요. 기름을 붓고 베델이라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였습니다. 35장에 나오는 히브리어를 보겠습니다. 베델은 베테엘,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고요. 예루살렘 북쪽 19km 지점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야곱이 하란으로 피신할 때 하나님을 뵙고 언약 맺었던 곳입니다. 여기 의복은 시물라라고 읽는데요. 겉옷, 큰 외투, 옷이란 삶의 태도, 방식, 마음의 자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귀에 있는 귀고리는 한느자미 아쉐르 아체네헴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한느자미 아쉐르 아네네헴. 이것은 몸을 치장하기 위한 장식품이 아니라 우상 숭배 또는 주술로 목적으로 달고 다니는 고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알론바굿은 알론바굿라고 했습니다. 통곡의 상수리 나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11절에 나오는 허리는 할라츠라고 있습니다. 할라츠, 꺼내다, 벗기다. 힘과 활동의 요체인 허리는 비유적으로 후손을 얻게 하는 생식력을 뜻한다고 합니다.